가자, 탕아. 봉봉아. 이 안아줘? 이리 와. 이리 와, 안아줄게. 어, 힘들어. 그만 걸어. <laughs> 그만 걸을 거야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다리 봐. 봉봉이 가방인데. 봉봉이 가방인데 들어올 거야? <laughs> 누나 차 빼오는 거 기다리자. 봉봉아, 일로 좀 가까이 와. 사람들 지나다니니까. 옳지. 아이고, 똑똑해. 푸딩 같아. <laughs> 진짜 귀여워. 아침부터 무슨 올영 세일 랄랄랄랄라 한다고 사야 되는 게 있대서 깨워가지고 나갔다 오려고요.
송충길 때가 백 원이라고!
<laughs> 아까부터 셋이 기다리고 있어 아주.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? 아이고, 잘 잤어, 아가야. 어. <laughs> 가자 빨리.
아무도 안 와. 가자.
기다리고 있어 지하철.
상아, 가자.
응. 가자. 가보자. 빨리 가자, 이리 와. 왜 세차는 해도 해도 더러웠냐 진짜.
그니까, 씨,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아니 진짜.
이래서 다들 포기하는 건가? 난 왜 저 차, 저 차 왜 이렇게 더럽냐 맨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 마음 이해가 돼.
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맨날 세차하고 살지? 그냥 살아야지 뭐.
아, 근데 우리 성격이 그렇지 못해가지고.
그러니까 어 뭐야, 스팀 세차? <laughs>
<laughs> 얘기하자마자, 얘기하자마자 보고 있어?
봤어? 어, 어찌? 후방 카메라 너무 더러우니까 내가 닦을 테니까 잘 닦이나 확인해줘.
알겠어.
어, 깨끗해.
연어 맥플러리 냥냥냥냥. 잘 먹을게. 효지가 사준 맥플러리.
내가 산 거 아니야?
<laughs> 생활비로 산 맥플러리 사준 줄 알았더니 아니야?
아니야. 결제만 했지 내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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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맛있어? 음.
음, 음, 음. 아이스크림을 많이 못 먹겠어. 그러니까 나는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야. 음.
근데 좀 신기하긴 한다. 네가 맥플러리 먹고 싶다고 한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. 먼저 내가 먹는 거 그냥 그럼 나도 하나 먹을게 이게 아니고.
이거 어떤 분이 주고 가셨어요. 구독자님인가?
모르겠어. 누군지는 알거든?
그냥 보리.
어떤 강아지 주인인지.
근데 애들 먹었냐고 물어보셨는데 저희가 너무 바빠서 못 먹었거든요, 그때.
먹어봤나 봐, 봉봉이.
먹어봤어. 추루 먹을 줄 알아? 너 먹을 줄 알아? 야! <laughs> 누나 줘볼게.
야, 탕이부터 주자.
기다려봐. 그래.
만신창이 될 거야.
<laughs> 탕아, 이리 와봐.
봉봉이 먼저 줘.
기다려. 오호! 오호! 이거 딱, 딱 이거 반 이렇게 놓고 여기까지야. 아! 저리 가! 기다려! 오지 마! 자. 꿀냄새 좋고. 멍추로. 어, 잘 먹어. 귀엽다. 포장지는 먹는 게 아니야. 체리 다 먹었지? 체리 다 먹었지? 아, 봉봉아! 아우, 얘는 추루 못 먹는 애야. <laughs> 추루 못 먹는 애야. 아, 얘 짜주자. 이거 포장 다 뜯어먹을 것 같다. 음. 깎은 줄 알아? 이거? 먹는 거 아니야. 저 가봐. 괜찮아. 맛있어. 탕아, 그게 무슨 자세야? 엉덩이가 왜 올라가 있어? <laughs> 얘도. 이거 진짜 재미없어, 다크홀.
망드야?
어, 망드.
앉아. 안 돼. 너도 줄게. 앉아. 안 짖을 거지? 자. 그러면 안 돼. 너 여기 어딘 줄 알고 짖어.
레몬이 좀 동동 떠있긴 하던데 괜찮아? 내가 먹어봤는데 심하지 않아. 목말라서 또
응? 간식 말라?
간식? 아, 얘도 간식만. 어, 더워.
<laughs> 한심하게 쳐다봐, 나를. 언니 다리에 커피를 쏟아가지고 샌드위치도 마시듯이 흡입하고
쫓겨나듯이 나왔잖아.
어, 정말 죄송하다고 한 삼백 번 얘기한 것 같아. 그래서 뭔가 신발 이거 가죽 신발인데 신발에 이렇게 다 쏟고 흰 치마 입었는데 흰 치마에 라떼 다 튀어가지고 이거 <laughs> 고무장갑 끼고 빡빡 빨다 왔어요. 힘들어 죽겠어. 아니, 봉봉이가 마킹하려고 그래가지고 마킹하면 안 된대가지고 한 손에 봉봉이 줄 잡고 있어서 줄 땡기다가 한 손에 커피를 들고 있었는데 정신없이 놓다가
우리 봉봉이 고글 사주고 싶어 했죠. 눈이 시려우니까 잘 못 봐. 바람이 세지면.
비가 갑자기 많이 와. 우후! 맛있어. 짠. 맛있겠다. <laughs> 각도 조절하는 거 봐.
제가 아까 뭐 이거냐고 여쭤본 겁니다. 자.
언제든 갈 준비한 뒷다리. 이놈.
뚱뚱하게 나오지?
<laughs> 야, 너 이렇게 돼지가 됐어.
이상하네.
어? 귀엽게 생겼어.
누나 똥 주워야 돼. 기다려줘야지.
하나 여기 봐봐.
봉봉아, 밥. 칭, 칭. 봉봉아, 봉봉아, 봉, 봉봉아, 안녕, 안녕.
너 가봐. 막 뛰어가봐.
오, 어, go away. 내게 더 맛있어. 꼬리 흔들어, 꼬리 흔들어. <laughs> 대박. 보여? 되게 귀엽구만. <laughs> 너인가 봐. 어? 아, 근데 좀 무서워, 너 생긴 거. <laughs> 진짜 얘 새끼. <laughs> 우리 탕이 이렇게 안 생겼는데, 진짜.
그것이 알고 싶다 볼까?
야, 애를 왜 저기다 짱 박아놨어. 쫄아, 쫄았어.
너 혼나야 되겠어. 그럴 거야? 그러지 마. 손. 잘했어. 잘했어.
<laughs> Will be. 응, 응. 아이고, 착하네.
되게 훌륭한데?
너무, 너무, 너무 멋있지?
되게 훌륭한 스타일인데 지금?
응.
되게 훌륭한데?
응, 뭐, 막 보고 짖지도 않더라니까?
고양이는 발작할 거야. 가자.
그래, 너무 귀여워. 천사가 아니면 뭐야?
블루베리? 고구마 먹을까, 고구마? 고구마, 고구마, 고구마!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야, 맛있겠다. 도레. 마니 식탁 맞지? <laughs> 물러갑니다. <laughs> 좀 탄 것은 기분 탓이다. 맥주 까는 것 같은데 현실은 콜라. 밥 먹자. 그냥 다 나갔다 올게. 이것은 우리의 소울푸드. 야, 콜라 너무 위험해 지금. 콜라, 콜라 지금 너무 위험했어.
종이 줄 수 있으세요? 일곱 개 공장 가요. 아저씨 지금 멈출 테니까 열심히.
나 종이 먹었어. 여기. 왜 거기서 자? 이리 와. 짠. 구슬 함박에서 시켜봤어요. 음, 이거 나 스무 살 때 먹어본 것 같아. 스무 살, 스물한 살.
팔 년 만인가?
<laughs> 음, 맛있겠다. 버거 너무 작아.
응. 네가 주니어로 시켰잖아. 너 그거 두 개 먹어.
귀여워, 구름. 뭐?
네가 참아 먹는. 네가
<laughs> 내려줘, 잠깐. 어, 친구 쫄잖아.
어떡해. 짜증을 짜증을.
애들아.
애들 밥 언제 줬어? 이런 말 좋아한다고.
애들아. 애들이 배고프겠다, 애들이. 애들아. <laughs> 애들아. 애들아, 밥 줄까? <laughs> 할 것 같아. 응. 어. 아이고 아이고. 엉아한테 배웠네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아유 잘해. 저는 언니랑 백화점에 잠깐 가야 돼가지고 다녀올게요. 쌀국수 며칠 전에 먹었는데 또 먹고 싶은 거야. 음, 짜다. 잘못 골랐다.
왜? 왜?
느끼해.
약간 생크림 맛도 나고.
음. 와, 진짜 느끼하다. 와, 이만큼밖에 안 먹었어?
얼마야? 귀엽다, 그치?
갖고 싶어?
갖고 싶긴 한데 이걸 찍어봐. 저게 더 귀여워.
언니가 지금 사고 싶어서 약간 눈이 돌았거든요?
여기 안에 가둬놓은 게 너무 귀엽다.
떨어질까봐.
음.
귀여워. <laughs> 저 무력을 어찌할꼬.
인형 뽑기 이렇게 하는 거였어?
우와. 우와, 신기해. 어, 뭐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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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야, 얘 뭐야. 어, 얘 뭐야, 얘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진짜 될 것 같아. 음, 제 고리에 힘이 없어, 무슨.
가자, 가자.
야, 찾았다. 들어가겠다, 들어가겠어. 어제 서울숲에서 우리 거보다 큰 거 못 봤잖아. 야, 여기 예쁘다. 개뿔 든 거 없지만.
응, 샀으니까.
뭐 샀으니까. 자, 귀여워. 크다.
귀여운데?
생각보다.
야, 이거 아주 제대로다.
<laughs>
어? 야, 여기다가 그리고 가봐 그럼. 너 해.
아, 귀여워. <laughs> 냠냠 줄까?
두 개 살걸.
냠냠 줄까? 간식, 간식. 이 귀여워. 진짜 여름인가 봐. <laughs> 얘네 봐. 너무 맛있어요, 여러분. 제가 원래 이런 어묵을 진짜 좋아해요. 시장 가면 꼭 사오고 이마트 거보다 훨씬 맛있어. 떡, 떡이 진짜 맛있다. 나는 그냥 바로 당일날 받을 수 있을 줄 알았어.
일단 체크 놀이.
여기 이렇게 초코칩 스콘 위에 피넛버터 냠냠. 근데 이거 너무 안 떠져. <laughs> 이렇게 해서 먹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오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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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<laughs> 너 콧물 맺혔어. 콧물 도롱도롱.
내가 밥 시켰는데도 먹어? 맛있다? 조금만 밥 없어 보여. 이 치즈 때문에 약간 식욕 떨어지네.
여러분, 저 오랜만에 운동화 샀어요. 여기 보세요.
커플 운동하다.
너도 이거 있어?
아.
아, 아 엄청 때탈 것 같아. 근데 이런데 다 약간 여긴 스웨이드고 여긴 그냥 천인데 나 신발 엄청 더럽게 신잖아. 그리고 나 같은 단벌 신사는 신발이 한 켤레밖에 없어서 빨리 <laughs> 빨리 더러워져.
조져. 걔 죽을 때까지 조져.
아우 이뻐. 맛있겠다. 난 돈가스가 너무 좋다.
I love 돈가스.
야, 야, 야. 너무 맛있어. 여기는 새우튀김도 진짜 맛있어.
음. 그냥 이렇게 먹을까?
응, 응. 그만, 그만. 이쪽에 더 빨간게.
오늘 저녁은 비맥. 짠. 근데 왜 보쌈 모양새가 달라졌다? 뭐 봐. 아. 냥아, 붕붕이. <laughs> 이렇게 서 있으면 귀여워요. 아이고. 우리 집 구조 진짜 바꿀까?
그거 딱딱해. 음, 포크로 안, 안, 안 된다. 그냥 이빨로 베어 물어야 돼.
손으로 핑거푸드야. <laughs> 딸기잼 갈구하는 손 좀 봐. <laughs> 알았어, 내가 특별 양보한다. 저기 밑에다가 나 이거 주스 먹어보고 싶어서 담았는데 너 레몬 먹어볼래? 난 사과 라임 담았는데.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응, 가자.
좋아해? 여기 속 들어가 있어. 봉봉아, 배고파? 간식? 간식 줄게. <laughs> 맛있겠다. 그냥
씨. 안 먹어, 씨. 껍데기도 싫어가지고 과육만 먹잖아.
아, 귀여워. 귀여워. 우리 복숭아 갈까? 깎아볼까? 이거 발바닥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상아, 좋지?
발, 발 맞어?
붕아.